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여러분, 벌써 십일월이 왔어요. 요즘 거리에 있는 나무들도 물들어서 너무 예쁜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단풍 구경 잘 하셨나요? 저는 매일매일 거리에 물든 나무들을 보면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그 행복한 기분 담아서 여러분께 십일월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의 선인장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아이들은 택배 배송 가능하시고요. 배송비는 사천 원, 칠만 원 이상은 무료라고 합니다. 원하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문자로 목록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사장님께서 아이들 사이즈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여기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은 성남 갈현동에 위치해 있고요. 방문하실 때는 사장님께 꼭 연락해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려요. 여기 선인장이 이렇게 볕 잘 드는 자리로 옮겼다고 해요. 그러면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고고! 자, 여러분, 자태양이 드디어 입고가 되었어요. 요렇게. 그동안 자태양이 품절돼 가지고 찾으셨던 분들이 많으셨다고 했는데 요렇게 빨갛고 예쁜 자태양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고요. 가격은 이만 원이고 오동통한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요 가시가 이렇게 빨개지는 게 예뻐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오, 귀엽죠? 요렇게 빨간 민들레 씨 같은 가시들이 아주 빼곡하게 나 있고요. 해를 많이 볼수록 요렇게 점점 더 빨개져요. 그리고 봄에는 엄청 커다란 꽃을 피워준답니다. 지금은 꽃을 달고 있는 아이는 없지만 요렇게 통통한 자태양은 이만 원씩이에요. 그동안 요 아이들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오동통 귀여운 신천지 선인장이고요. 이름은 조금 그렇지만 선인장은 엄청 귀여운 아이예요. 가시가 좀 강렬하긴 하지만 몸체가 울퉁불퉁 요렇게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이 봄에는 또 엄청 귀여운 꽃을 피우거든요. 핑크 색깔 꽃이고요. 꽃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나눠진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요 신천지는 만 삼천 원이고 봄에는 귀여운 핑크 색깔 꽃을 피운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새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요. 대통령 선인장이에요. 엄청 귀엽죠? 이렇게 가시가 엄 빼곡하게 안에 요렇게 나요. 불꽃놀이를 하는 것처럼 그런 화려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작은 아이고 실생 선인장이에요.
가시가 너무 예쁘죠? 요렇게 가운데에 있는 가시들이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햇빛에 비치니까 더 예쁘네요, 가시가. 귀요미 대통령은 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백신환이 드디어 요렇게 꽃을 피웠어요. 이렇게 하얀 눈 속에 꼭 꽃이 파묻힌 것처럼 너무나 귀엽고 예쁜 꽃을 피워줬는데요. 지금 폈으니까 이제 앞으로 피기, 계속 피기 시작하겠죠? 저는 이 백신환의 하얀 가시하고 하얀 솜털이 너무 예쁘고 매력적이더라고요. 하얀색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요렇게 흰둥이 선인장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뻐요. 요런 군생 백신환이고 가격은 만 오천 원씩이에요. 요렇게 자구들이 떼글떼글 달린 게 너무 귀엽답니다. 여기 보시면 꽃이 너무 귀엽다. 요렇게 핑크색 꽃을 피우는 귀요미 백신환 군생은 만 오천 원씩이에요. 짠! 단모환 금이고요. 여러분, 단모환 꽃이 엄청 예쁜 거 아시죠? 꽃이 예쁘기도 하지만 향이 엄청 좋아요. 그 아이들의 금 버전이고요. 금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었어요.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예쁘죠? 노란 금이 굉장히 멋있게 들은 아이고요. 사이즈도 조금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 가격은 육만 원씩이에요. 요 아이들은 가시가 엄청 귀여워요. 요렇게 가까이 보면은 보이시죠? 뿔처럼 조금 조그맣게 나와 있어요. 귀여운 단모환 금은 육만 원씩이에요. 이거는 용식목 철화 금이고요. 오, 너무 아름답죠? 금은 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요렇게 용식목 철화 자체도 원래 제가 좋아하는 선인장이거든요. 동글동글 멋있는 철화를 가진 용식목인데 그 아이의 금 버전이에요. 이렇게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이런 멋있는 용식목 철화 금이고요. 헉, 예쁘다. 요 용식목 철화 금은 십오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요거는 용식목 철화예요. 제가 방금 용식목 철화 금을 소개해드렸잖아요. 이거는 그냥 용식목인데 엄청 멋있죠. 요 아이도 물드니까 요렇게 보랏빛이 살짝 돌면서 어머, 오묘하니 너무 예쁘죠. 철화도 너무 예쁘게 엮여 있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이만 원씩이에요. 용식목은 제가 요 푸른빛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푸른데 살짝 보랏빛이 나는 그런 아이들이고 점점 물드니까 여기 철화 쪽이 보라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멋있는 용식목 철화는 이만 원이에요.
짠, 여러분, 코피아포아가 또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귀엽죠? 얘네 노랑 색깔 엄청 귀여운 꽃 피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또 꽃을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 요 아이들도 검은 아이들인데 해를 많이 보면은 요렇게 약간 불그스름해지면서 더 예뻐져요. 제가 여기 꽃핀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좀 큰 아이고, 그 옆에 있는 아이들은 만 원짜리 코피아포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도 꽃을 자주 피우는데 어느 날 보면은 요 하얀 솜뭉치 안에 뭔가 뾰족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꽃을 피려고 준비하는 거거든요. 근데 겨울이라서 원래 꽃을 잘 안 피우는데 저 아이는 지금 꽃 피려고 하고 있네요. 그치만 저 만 이천 원짜리 아이는 지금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요 군생 코피아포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만 원씩이에요. 귀요미 대호환 저렴한 선인장이죠. 요 쪼꼬미 대호환은 삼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두더지처럼 똥 올라와 있어요. 색감도 너무 예쁜 연두색이고 요 아이들은 요렇게 자구도 잘 붙어요. 귀요미 대호환은 삼천 원. 짠, 여러분, 핑크빛 예쁜 자목단이고요. 자목단에게 엄청난 사랑을 주셨다고 해요. 요렇게 핑크 큰 자목단도 입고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은 만 원씩이에요. 이 아이는 곧 꽃을 피울 것 같죠? 자목단에 엄청 귀여운 핑크 꽃을 피우고요. 요렇게 요 아이도 꽃을 물고 있는 아이고, 큰 자목단은 만 원, 요렇게 쪼꼬미 자목단은 팔천 원이에요. 쪼꼬미 자목단은 좀 더 빨간 빛이 강하고 요 만원짜리 자목단들은 핑크빛이 더 강해요. 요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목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짠, 여러분, 가시가 너무 예쁜 일출환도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은 정말 가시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긋빨긋한 가시가 매력적인 아이고요. 안에 있는 몸체도 굉장히 특이해요. 이렇게 물결 치면서 나오는 아이들이고, 여기 새로 나오는 가시 보이시나요? 성장하면서 이렇게 가시가 늘어나는데 너무 귀엽죠? 어떻게 저렇게 작게 나와서 이렇게 왼쪽에 있는 애처럼 크게 크게 커져가는 건가 봐요. 가시가 너무나 매력적인 일출환은 팔천 원씩이고요.
여기 조금 커다란 일출환, 요거는 만 원씩이에요. 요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있고 큰 아이랍니다. 만 원짜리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요렇게 어 이렇게 새로 나오는 가시가 너무 귀엽다. 요렇게 도깨비 방망이처럼 너무 귀엽죠. 어, 큰 일출환은 만 원이고 쪼꼬미 일출환은 팔천 원씩이에요. 귀요미 복실복실한 백성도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들은 요렇게 하얀 털이 너무 예뻐요. 가시인데 요렇게 민들레씨처럼 요렇게 어머 뽀송뽀송해. 요렇게 귀여운 백성이고요. 요 아이들은 또 꽃이 요렇게 피어요. 귀엽죠? 요렇게 하얀 베이지 색깔 꽃을 피우는 백성이고 군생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은 아직 꽃은 안 폈지만 겨울에 꽃을 피운다고 해요. 백성은 만 원씩이에요. 선명한 핑크색 꽃을 피우는 마밀라리아 핑크고요. 요렇게 아직도 귀여운 핑크색 꽃을 피우고 있어요. 요 아이들 군생이고 가격은 오천 원씩이에요. 요거는 아직 안 피고 앞으로 필 아이들을 안에 갖고 있어요. 마밀라리아 핑크는 오천 원. 자, 여러분 너무 귀여운 환락이 요렇게 들어와 있고요. 너무 귀엽죠? 저는 이렇게 하얀 솜뭉치 아이들이 귀여워요. 가격도 저렴한 삼천 원씩이고요. 쪼꼬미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크면서 점점 털이 많아져요. 얘는 바람이 불어갖고 요렇게 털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됐어요. 귀엽죠? 요 아이는 털이 빼곡하고, 요 귀요미 환락은 삼천 원씩이에요. 하트 모양 귀여운 축전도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오동통통한 축전이고, 꽃은 오렌지 색깔 꽃을 피우는데 이미 꽃 시즌은 끝났어요. 꽃 시즌은 끝나고 내년에 이제 탈피를 앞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은 탈피하면 안에서 자구가 두 개, 세 개 나와서 요 사이즈 두 배만하게 커져요. 요렇게 귀여운 하트 모양 축전은 오천 원씩이에요. 하얀 가시가 너무 귀여운 소정이고요. 요렇게 어, 눈이 내린 것 같은 그런 선인장이에요. 요 동글동글 귀여운 군생 소정을 만 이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가득 찼어요, 화분을. 너무나 귀여운 가시를 가졌죠. 하얀 소정은 만 이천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옹옥에 엄청난 사랑을 주셨다고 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드디어 꽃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요 안에 빨글빨긋한 거 보이시죠? 엄청 조그맣고 진한 핑크 색깔 꽃을 피우는 옹옥인데요. 요렇게 꽃이 드디어 매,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요 아이도 꽃이 여기 하나 나왔네요. 어머 귀여워라. 옹옥은 요렇게 크면 클수록 하얀 털들이 많아지면서 하얗고 예쁘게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겨울에 꽃을 피우는 옹옥은 육천 원씩이에요. 어머 귀여워. 여기 꽃 나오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꽃이 나온답니다. 귀여운 꽃 피는 옹옥은 육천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미아노비치 칼라는요 여전히 꽃을 피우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어머, 이거는 너무 예쁜 핑크 색깔 꽃을 피울 것 같은데, 어머, 제가 좋아하는 핑크 색깔이에요. 요 아이들이 핑크 색깔이랑 연핑크 요렇게 같이 피는데요. 귀여운 아이들이고 물들이면은 요렇게 핑크핑크해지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렇게 갈라지는 무늬가 생기는데요. 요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렇게 미아노비치 칼라는 만 원씩이고 요 아이들은 완전 효자인 게 꽃을 너무 꾸준히 피워준 아이들이에요. 요 안에 보이시죠? 꽃이 엄청 많이 매달렸어요. 거의 사계절 내내 꽃을 피우는 것 같아요. 완전 겨울 아니면은. 귀여운 꽃 피는 미아노비치 칼라는 만 원씩이에요. 노란 털이 매력적인 레닝하우시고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옥수수 수염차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애기 신생아 머리털처럼 너무나 귀여운 털을 가지고 있는 레닝하우시고요. 되게 웃기죠? 색감은 엄청 싱그러운 연두빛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솜털은 또 하얗답니다. 짠, 요렇게 하얀 솜털이 있고 점들도 막 있는데 요 노란 옥수수 수염차 같은 가시의 머리카락이 매력적인 레닝하우시는 만 육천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레드파이가 점점 물들고 있어요. 요렇게 볕 잘 드는 곳으로 옮겨주니까 점점 빨개지고 있는 레드파이고요. 요 아이들 군생이고 가격은 만 원씩이에요. 꽃은 빨갛고 아주 강렬한 꽃을 피우는 아이고요. 요렇게 하얀 가시가 나는 레드파이 군생은 만 원씩이에요. 예쁘죠? 해를 보면 볼수록 빨갛게 물든답니다. 군생 레드파이는 만 원. 동글동글 귀여운 화이트 래빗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굉장히 싱그러운 색감인데 울퉁불퉁 요렇게 아기들 꼭 팔다리처럼 너무 귀여워요. 가격은 만 오천 원씩이고요. 가시는 요렇게 솜털이 나면서 뾰족뾰족 가시가 나와요. 동글동글한 몸통이 귀여운 화이트 래빗이고요.
요렇게 연두 색깔 선인장 화이트 래빗은 만 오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홍엽대불전이 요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예쁘죠? 요렇게 빨갛게. 홍엽대불전은 또 엄청 예쁜 게 뭐냐면 꽃이에요. 바로 제가 한번 꽃 영상 올린 적 있었는데 노란 색깔 진짜 너무 아름다운 꽃을 피워요. 홍엽대불전 꽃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선인장 꽃 중에 하나인데요. 꽃이 너무나 아름다운 홍엽대불전이고요. 이 아이는 가격은 삼만 원씩이고 사이즈는 좀 있는 통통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통통한 홍엽대불전은 삼만 원. 귀요미 백운각 선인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요즘 햇빛을 많이 받아갖고 이렇게 점점 붉어지고 있어요. 보이시죠? 빨글빨글해지니까 더 예쁘네요. 이렇게 귀요미 쪼꼬미 사이즈고요. 한 몸은 아니고 각자 몸이에요. 이 아이들은 토분에 심어 놓으면은 되게 귀여운데 이렇게 함께 가족이 같이 있으니까 더 귀엽죠? 여기 가시도 엄청 귀엽게 나요. 이렇게 목걸이를 한 것처럼 가시가 엄청 귀여운, 가까이서 보면 더 귀여운 선인장이에요. 백운각 여기 모듬 심기 한 아이들은 육천 원씩이고요. 귀요미 길쭉이 시리즈 또 용신목도 빼놓을 수가 없죠. 용신목은 요 청파랑 색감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고요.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육천 원씩이고 한 몸은 아니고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요 아이들도 토분에 심으면 진짜 엄청 귀여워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리는 아이고요. 보시면은 이 아이는 가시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더욱더 귀여운 아이랍니다. 용신목은 육천 원. 주황색깔 예쁜 꽃 피는 유럽산취 선인장이고요. 요렇게 요 아이들도 가을 되니까 점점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 있네요. 요렇게 쑥쑥 커가는 유럽산취고요. 새끼도 요렇게 많이 나요. 이렇게 식구도 점점 늘어나는 유럽산취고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정말 꽃이 너무 예뻐요. 투톤 오렌지 색깔 꽃 피거든요. 꽃이 예쁜 유럽산취는 오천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작약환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셨다고 했는데 요렇게 입고가 되어 있어요. 요 아이들 봄에 보라 색깔 진짜 엄청 아름다운 꽃을 피우거든요. 보라색 꽃을 피우는 작약환이고요. 몸체도 이렇게 동글동글 귀여워요. 가시는 이렇게 보시면은 해파리처럼 그런 가시가 나는 애들이에요. 가시가 뾰족뾰족하지 않고 펼쳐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몸체는 동글동글 초록 색깔 오동통한 몸체를 가지고 있고 봄에 꽃이 엄청 예쁘다는 거. 보라색 꽃 피우는 작약환은 만 원씩이에요. 짠, 여러분, 가시가 너무 예쁜 단자금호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 아이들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해요. 다시 돌아온 단자금호고요. 가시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뾰족뾰족 도깨비 방망이처럼 이렇게 나고요. 안에 있는 요 솜털도 너무 귀여워요. 노란 색깔 솜털이 나는 아이고, 가시는 상아빛 가시가 나는, 대체적으로 노란빛이 나는 단자금호고요. 가시가 엄청 짱짱하게 나 있어요. 이렇게 튼튼한 오동통한 단자금호는 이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베이지 색깔 꽃피는 마크시아나고요. 요렇게 꽃이 있답니다. 귀여운 꽃을 피우는데 요 아이들 품절됐다가 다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많은 분들이 찾으셨다고 했는데 재입고가 되었답니다. 마크시아나는 노란 가시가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황토 색깔, 황금 색깔 가시가 뾰족뾰족 나 있고요. 하얀 꽃을 꽤 자주 피워요. 한 번만 피우는 게 아니라 계속 좀 자주 피우는 아이들이에요. 요 마크시아나는 만 삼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레오포트리아고요. 요 아이들이 해를 많이 받더니 요렇게 점점 빨개지고 있나 봐요. 귀엽죠? 어, 요 아이들 봄에 인기가 엄청 많았는데 요렇게 군생으로 입고가 되어 있고요. 요런 군생은 구하기 힘드신 거 아시죠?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은 자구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요 아이들 꽃이 또 엄청 귀엽거든요. 그게 봄 되면은 볼 수 있는 꽃인데 지금은 볼 수가 없답니다. 제가 밑에다가 꽃 사진 넣어 드릴게요. 굉장히 예쁜 꽃을 피워갖고 봄에 인기가 많았는데 품절됐다가 요렇게 군생으로 들어왔어요. 요 아이들 가격은 사만 원씩이고요. 딱 세 개밖에 없는 아이들이어가지고 더욱더 소중한 레오포트리아 군생이고요. 해를 많이 보면은 요렇게 빨개져요. 요 아이는 점점 빨개지고 있죠. 가시는 노란빛이고요. 꽃이 정말 예쁘답니다. 레오포트리아 군생은 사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금황환 가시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골드빛 가시가 나는 아이들이고요. 어머, 너무 예쁘다. 두더지 가족처럼 요렇게 볼록볼록 나온 아이들이에요. 커다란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사이즈가 꽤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위에서 보면은 자구가 엄청 많죠.
동글동글 귀여운 식구들을 가지고 있는 금황환은 만 육천 원씩이고요. 가시가 너무 예쁘답니다. 가을이라 황금빛 가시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노란 가시 가진 금황환은 만 육천 원이에요. 우리 철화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구름새 철화 선인장이고요. 요렇게 동글동글 귀여운 철화 선인장이에요. 철화는 굉장히 멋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요. 요렇게 끝에는 하얗게 솜털이 나여, 나 있고요. 부채처럼 각자만의 매력이 있는 구름새 철화예요. 요 아이들 이만 원씩이고요. 이렇게 예쁘죠? 선녀 부채처럼 화려한 아이들이랍니다. 구름새 철화는 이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언제나 귀여운 담시가 요렇게 또 꽃을 물고 있어요. 귀엽죠? 오동통한 담시들이고요. 요 아이들도 정말 꾸준히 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귀여운 효자 선인장이고요. 오동통 동글동글 귀여운 담시는 만 원씩이에요. 없으면은 서운한 선인장 중에 하나죠. 꽃을 너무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하나 키우시면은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들을 선물해 줄 거예요. 꽃을 자주 피우는 담시는 만 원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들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로 아이들 목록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사장님께서 그 아이들 사이즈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에 방문해주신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 보고 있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행복하다고 해주셨다고 해요. 부족한 저의 영상이지만 누군가에게 행복한 시간을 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렇게 칭찬해 주시고 좋은 마음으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면 앞으로도 예쁘고 귀여운 선인장으로 찾아뵐게요. 안녕!